놀아봐요 플레이앤조이.
플레이앤조이 친구들 안녕! 조이예요. 조이가 오늘은 짜잔! 흑당 버블 밀크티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만들기 시작해 볼까요? 조이조이! 얍! 네, 먼저 어, 흑당 블랙 밀크티를 만들 수 있는 재료를 소개해 줄게요. 첫 번째 냄비, 인덕션, 밀크티, 흑설탕, 블랙 타피오카 펄, 화이트 펄도 준비해봤어요. 국자, 체, 그릇, 밀크티를 담을 병, 가위랑 숟가락, 우유가 필요합니다. 첫 번째로 먼저 펄을 저는 끓여줄게요. 물을 끓일게요. 자, 물이 끓는 동안 펄을 잘라볼까요? 이렇게 자르면 되는 건가? 아, 친구들, 이거를 할 때는 뜨거우니까 꼭 부모님이랑 함께 만들어야 돼요. 알겠죠? 어, 그 흑설탕 제가 평소에 먹었던 그 버블 냄새가 나요. 그리고 어떤 분 걸 보니까 이걸 먹어보시더라고요. 한번 먹어볼까요? 음, 팥 먹는 것 같아요. 팥. 뭔지 알죠? 팥 먹으면 안에 으스러져가지고. <laughs> 누가 드셔보라고 해가지고 팥 먹는 것 같아요. 어! 끓었어요, 드디어. 타피오카 펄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십 분! 이십 분 동안 끓이면은 이 타피오카 펄들이 다 위로 올라온대요. 어, 그리고 색깔도 점점 진해지고 있어요. 이거는 뭔가 이렇게 흙 덮인 색깔이잖아요, 친구들. 그쵸? 진해지고 있어요. 저희가 아는 그 펄 색깔로. 어, 이렇게 다 끓어올랐는데? 어, 되게 통통해졌어요, 지금 엄청. 뭔가 오늘 성공하면은 저도 집에서 자주 해먹을 것 같아요. 성공했으면 좋겠네요. 우리 친구들이 보기에도 제가 후딱 만든 것처럼 보이겠죠? 제가 봤던 영상처럼? 근데 꽤 오래 <laughs> 걸려요. 친구들 이거 금방금방 되는 거 아니니까 좀 인내심을 갖고 펄 만드는 과정을 이 좀 이십 분에서 이십오 분 걸리네요. 그러니까 영상만 보고 빨리 해야지라고 저처럼 생각하면 안 됩니다. 오, 이제 다 된 것 같아요, 친구들. 이제 불을 끄고 뜸을 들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흑설탕 시럽을 만들어 볼 거예요. 음, 설탕 시럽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럽이 많이 들어가야 맛있겠죠? 저는 한번, 오, 됐다. 이렇게 이라고 넣고, 그럼 이 반을 채워서 넣어주면 되겠죠? 물? 물거의 반을 넣어서 끓여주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친구들 중요한 팁이 있어요. 아까 제가 저 앞에 버블은 서로 달라붙을까봐 막 저었잖아요. 근데 이 흑설탕은 절대 저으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아무리 젓고 싶어도 꼭 우리 맛있는 밀크티를 먹어야 되니까 젓지 말고 기다려봐요. 저 맨날 사 먹을 때 어, 이 시럽 좀 많이 뿌려줬으면 좋겠다, 옆에 많이 묻혀줬으면 좋겠다 생각했는데 이제 제가 그걸 맘대로 조절해서 먹을 수 있는 거잖아요. 음, 행복해. 한약 다리는 것 같죠, 친구들? 이제 그럼 약불로? 신기하다. 뭔가 화산 폭발하는 것처럼 점점 이게 내, 내, 흘러내리는 것도 느려졌어요. 아, 그 설탕 하니까 혹시 친구들도 그 달고나 같은 거 많이 만들어 먹어요? 저 조이는 옛날에 진짜 집에서 이 국자로 혼자 집에서 설탕이랑 소다 넣어가지고 달고나 만들어 먹어서 엄청 태워 먹었거든요? 이 국자를? 그래서 <laughs> 엄청 혼났었는데 이 설탕 보니까 그 달고나가 갑자기 너무 먹고 싶은 거 있죠? 다음번에 조이가 그 달고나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달고나. 조이 달고나. 기대해주세요, 다음에. <laughs> 맛있을 것 같아. 어, 이제 끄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아까 만든 버블인데 이제 찬물에 뜸을 다 들여서 넣으려고요. 한번 넣을게요. 나와라! 찬물에 씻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오, 색깔이 진짜 완전 까매졌어요, 친구들. 제가 아는 버블 색깔. 음, 음. 저희가 먹는 그 버블처럼 진짜 탱탱해졌어요, 친구들. 여기다가 이 흑설탕을 조금 절여놓으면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자, 그러면 이렇게 걸러둔 이 버블을 만든 흑설탕 시럽에 절여주도록 할게요. 투하! 오! 자, 이렇게 버블이 흑설탕에 절여지는 동안 흑당 버블 밀크티잖아요. 짜잔! 이 밀크티를 따뜻한 물에 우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티를 따뜻한 물에, 음! 좋은 냄새. 색깔이 변하죠, 친구들. 이제 버블 넣고 밀크티를 넣고 우유를 넣고 섞어 먹을 거예요. 그럼 완성이래요. 맛있을까요? 자, 이제 재료를 다 만들어 봤으니까 한번 이 통에다가 다 넣어 볼게요. 먼저 저희가 처음부터 정성스럽게 만들었던 이 타피오카 펄과 흑설탕, 그리고 맨 처음에 소개해드렸던 화이트 펄 기억나시죠? 이거를 같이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뭔가 이 소리 되게 좋지 않아요, 친구들? 화이트 펄도 넣어볼게요. 화이트 펄도. 그리고 이 홍차 아까 우렸잖아요. 이것도 조금 위에 넣어줄게요. 그리고 저 벽에 이렇게 묻혀 먹는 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묻어있는 거 보니까 될 것 같아. 한번 벽에 이쁘게 한번 묻혀볼게요. 돌려서 묻히더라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얼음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야! 얼음 넣고 이제 대망의 우유! 오! 친구들 진짜 완전 밀크티 같지 않아요? 오! 흑당 버블 밀크티 완성! 와! 너무 기대되는데 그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시중에서 파는 거랑 똑같아요, 친구들. 조이가 그렇게 시간을 공들여서 한 보람 있는 것 같습니다. 조이가 만든 오늘 블랙 흑당 버블 밀크티 대성공! 친구들도 꼭 집에서 만들어 먹어보세요. 친구들, 오늘은 조이가 흑당 버블 밀크티를 만들어봤는데 어때요, 친구들? 재밌었나요? 우리 친구들도 꼭 집에서 한번 만들어 먹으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저희는 다음번에 더욱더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돌아올게요. 친구들, 안녕!